아, 얘 이름이 똥강이 아니라 똥왕이 있나봐요. 아, 나 얘 이름이 똥왕인 줄. 뭐야 이거 씨. 아, 미친놈아. <laughs> 변기가 막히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마. 아니, 엉덩이는 안 보여주셔도 되는데. 안녕하세요, 김응가인데요. 오늘은 똥왕의 분노라는 똥게임을 해볼 겁니다. 똥 같은 게임의 똥게임이 아니라 정말 똥게임이에요. 똥을 피하는 게임이고요. 재밌을 것 같아서 가지고 왔습니다. 그러면 플레이. 시작하자마자 이 화면이 떴는데요. 상점? 뭘 살 수가 있네요. 뭐야 이거? 똥왕의 전 여자친구는 노란 리본을 자주 차고 다녔다. 똥왕은 전 여자친구를 아직도 잊지 못하였다. 노란 리본만 보면 똥왕은 추억에 잠긴다. 아, 이름이 똥왕인 거야? 이름이 똥왕이야? 아, 그렇구나. 피 묻은 나뭇가지. 똥왕은 전 여자친구와 데이트 도중 바닥에 앉으려다가 나뭇가지에 찔려 한 달간 피똥을 쌌다. 똥왕이 피똥을 싸는 약한 모습을 보고 여자친구는 떠나갔다. 아, 그래서 헤어졌어? 어, 어. <laughs> 잠깐만, 웃으면 안 되는데. 대충 이렇게 있습니다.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. 저 높은 하늘나라에는 똥왕이 살고 있어요. 그에게는 마법의 변기가 있어요. 그 변기에서 볼일을 보면 비가 되어 내리고 눈이 되어 내려요. 어느 날 변기를 담당하던 청소부가 새벽까지 롤을, <laughs> 롤을 하다가 늦어버렸어요. 휴지도 떨어지고 변기도 막히고 똥왕은 화가 많이 났어요. 아, 똥왕. 아, 얘 이름이 똥왕이 아니라 똥왕이 있나봐요. 아, 나 얘 이름이 똥왕인 줄. 뭐야 이거 씨. 아, 미친놈아. <laughs> 변기가 막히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마. 아니, 엉덩이는 안 보여주셔도 되는데. 아, 이걸로 움직이는 거네요? 아니, 잠깐만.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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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까 로라, 노란 리본이 전 여자친구와의 추억이랬잖아요? 그래서 로, 노란 리본을 먹으면 이런 걸 줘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하트가 아주 똥구멍에서 내립니다. 너무 맛있네. <laughs> 아, 미친 거야, 진짜. 똥을 피합니다. 똥은 더러우니깐요. 뭐야? 어, 왜 또 화났어? 소나기 똥? <laughs> 미친놈아, 진짜 미친 거 아니야? 아, 도라이야. 아! 잠깐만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마우스로 하기 너무 힘들어. 다시 합니다. 저 레이저에 약간, 약간, 어, 약간 저런 똥이 내려요. 그래서 잘 피해야 되거든요. 동전을 먹는 게 좋은가 봐요. 이걸로 뭘 살 수 있나 봐. 아까 상점에서 리본이랑 뭐 이런 거 팔았잖아요. <laughs> 아, 개더러워, 진짜. 어, 또, 또, 또 소나기 똥? 나 이거 힘들어. 아, 아니, 키보드가 안 되잖아. 좋아, 좋아. 잘 피하고 있어. 곧 소나기 똥 오거든요? 그 잘 피해야 됩니다. 피하고, 피하고. 아! 어, 소나기 똥이다. 왜 이렇게 빨리 들어와? 어, 됐다. 와, 다 피했어. 봤어? 아!
아, 약간 노래도 개킹받고 약간 별로야. 약간 나 같아. 어, 어, 피했어, 피했어. 잘했어. 너무 좋아. 아, 진짜 개똥게임 진짜 너무 귀엽다. 피해! 피해, 피해! 피해, 피해, 피해. 제발, 제발, 제발. 어, 됐다. 소나기똥 옵니다. 피합니다. 이거 피할 수 있거든요. 제가 아까 피했잖아요. 와라. 와라! 아! <laughs> 아, 재밌다. 어, 노란 리본 온다. 아니, 노란 리본 너무 천천히 오는 거 아니야, 친구야? 어머! <laughs> 제가 돈이 모였거든요? 그래서 이거를 살 수가 있대요. 이거 한번 사볼까? 뭔가 비싼 게 좋아 보여. 피 묻은 나뭇가지. 여자친구랑 헤어지게 된 계기가 된 나뭇가지죠? 간다. 나 나뭇가지 있거든? 근데 나뭇가지 있으면 뭐해? 뭐가 달라져? 똑같은 거 같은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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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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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그녀와의 행복한 추억이 엉덩이에서 내립니다. 좋아, 좋아. 이거 먹으면 좋은 거 같아. 돈이잖아, 일단. 하트는 근데 나한테 왜 주는겨? 어머머머! 피했어, 피했어! <laughs> 오늘 해본 똥겜. 어, 사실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뭔가 제 닉네임에 맞는 그런 게임을 하나 올리고 싶긴 했거든요. 이게 피씨로는 최적화돼 있지 않아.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짧더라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 빠이.